오늘은 전국 유권자 등록의 날입니다. LA카운티 선거관리국은 새로운 유권자가 되는 대학생들의 투표 참여 독려를 위해서 오늘 하루 곳곳에서 젊은 층을 겨냥한 유권자 등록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칼스테이트 엘에이에서 열린 유권자 등록 캠페인을 김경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은 전국 유권자 등록의 날로 칼스테이트 엘에이와 유에스씨 그리고 다운타운 등 엘에이 곳곳에서 젊은 층을 대상으로 한 유권자 등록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LA카운티 Register Recorder를 중심으로 정치인 그리고 각 커뮤니티 단체들이 젊은 층에게 선거의 중요성을 알렸습니다. 올해 엘에이 카운티에서 십팔 세 이상의 새로운 유권자는 백이십만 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In June of this year, twenty million people did not vote in California, and that is a bad thing for our democracy. So we're saying protect our democracy by registering and voting.
대학생 유권자 등록 캠프는 학생들의 선거 참여는 자신의 미래와 가족을 위한 것으로 주권을 행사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Thing is, like, one day you're gonna have children and your children are gonna go through the school system. So what you do here and the vote and the votes that you either give or don't give, they're gonna affect your lives in one way or another.
한인단체로 참여한 한미연합회는 엘에이 한인타운 선거구 재조정에 대한 연방법원의 판결이 아직도 보류되고 있고 아직도 한 명의 한인 엘에이시 의원이 없는 것을 설명하며 한인 사회의 정치력 신장을 위해 한인 학생들의 투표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학생들이 지금 우리 tuition이 너무나 비싸다, 왜 계속 이렇게 많이 올라가냐 이런 거를 막으려면 투표해야지 되는 거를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권리를 알면서 더 많은 투표 수가 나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또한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유권자 등록과 선거 관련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한미연합회로 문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칼스테이트 엘에이 한인학생협회도 각 클럽 모임에서 한인 학생들이 유권자 등록 캠페인에 앞장설 것이라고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Voting 때 다시 여기서 와고요. 다 사람들 다, 다 얘기해 줄 거예요.
캠페인에는 온라인 유권자 등록을 위해 한국어로 쉽게 등록할 수 있는 웹사이트 소개와 젊은 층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행사답게 락밴드 콘서트와 다양한 상품이 제공되는 등 다른 유권자 등록 행사 때의 분위기와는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Not only because it helps our community and it helps the campus, you get to know what your rights are, and um, it's really fun.
Guys, it's a really good way to get people involved, just making it a little bit more fun than normal.
십일월 사일 치러지는 중간선거의 유권자 등록 마감일은 시월 이십일까지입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